분데스리가 김민재 출격대기 tvN SPORTS.
펠리페 도스 산토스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펠리페 도스 산토스, 어, 찰스 올리베이라가 속해 있는 체육관으로 유명합니다. 슈트박스 아카데미 디에고 리마, 바로 그 팀의 소속인데 뭐 사 년 정도 그 팀에서 계속해서 훈련을 해오고 있고, 원래 팔월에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 출전을 위해서 라스베가스에 갔었는데 상대 선수가 계체량에 불참을 하면서 이 도산토스는 계체 맞췄어요.
음, 음,
체중 맞췄는데 경기가 취소가 됐고, 그 후에 라스베가스에서 계속 머물렀던 게 신의 한 수였죠. 그 다음에 카이카라 프랑스가 아까 언급해 주신 대로 뇌진탕으로 빠지면서 UFC 측과 논의를 한 끝에 이번 대회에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서서히 이 선수의 존재감들이 바로 이 체급 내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로 스타보이 마넬 캅입니다.
자, 괜히 그 기자회견장에서 카이카라 프랑스, 아, 이스라엘 아데사냐 된통 싸워서 지금 야유 엄청나게 <laughs> 받으면서 등장을 합니다.
어, 이런 거 좀 즐기질 않은 선수네요.
네, 맞습니다.
예. 어, 워낙 이 선수도 그 전반적으로 예전에 그 이안 맥콜전에서의 그 계체량에서 몸싸움도 있었고, 어, 아사쿠라전에서의 뭐 입장전에 그 도발을 한다던가, 그리고 뭐 상대편에게 해서는 안 되는 굉장히 거친 어, 가족을 건드리는 그런 드립도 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예전부터 거친 선수라는 거는 뭐 <laughs> 얘기가 있었는데 이번에 기자간담회 때 완전 눈도장이 제대로 찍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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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십팔 승 육 패와 칠 승 무패의 이 두 명의 선수의 경기입니다. 스물여덟 살과 스무 살이고요. 아, 신장과 리치 모두 펠리페 도스 산토스가 좀 더 크고 깁니다. 엠엠에이 스타일과 무에타이 스타일 가지고 있는 두 명의 선수, 이 젊은 신예가 사고를 칠 수 있을지를 지켜보시죠.
아, 위로 올라가 보고요.
오, 왼손!
오! 맞췄습니다.
프랑이 가볍습니다. 그리고 오른손!
오! 돌려주는 마넬 캅.
들어가는 오른손입니다.
아, 도산토스는 원래 저런 전진 압박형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인상 깊은 압박을 보여주고 있는 도스 산토스. 자, 쫓아가고 있습니다. 마넬 캅. 자, 초반에 오른손!
오! 좋습니다.
오, 갈랐습니다.
오! 돌려줍니다, 마넬 캅.
자, 그리고 파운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네.
자, 팔을 잡고 한번 버티, 아, 버텨보고 있습니다.
자,
도스 산토스.
어, 상체가 하지만 살아있기 때문에 큰 pounding 쏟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넬 캅의 큰 펀치에 한번 휘청거리고 있었던 도스 산토스. 버텨줍니다.
자, 나오죠, 나오죠. 일어납니다.
자, 빠져나오고 있는 도스 산토스.
캅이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롤입니다.
오!
또 들어갑니다.
어, 도산토스도 하지만 같이 받아칩니다.
자, 도산토스가 들어갔는데 한번 기울이기 시도. 하지만 캅은 뒤쪽으로 빠져줍니다. 다시 한번 앞서 싸움입니다. 몸쪽 킥 캐치 이후에 들어갑니다.
오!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아, 그렇죠. 다리 쪽 세우면서 부드럽게 위로 올라가는 노련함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안쪽 pounding을 한번 집어넣습니다. 다리 붙잡고 한번 시도를 봅니다. 옆쪽으로 한번 돌아 나옵니다.
아, 멋진 그 half guard sweep. 저걸로 그냥 본인이 하위 포지션으로 가는 걸 막았거든요. 오!
빠져나오는데 하면
자, 정면으로 부딪혀 보는데요.
자, 도산토스 역시 빠져나갈 생각이 없습니다. 어, 데뷔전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도산토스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잘하네요.
네.
자, 도산토스도 지금 같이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요.
오, 긴 잽.
또 한번.
오, 쓱박 노렸던 마넬 캅.
오!
오, 위험할 뻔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산토스.
와, 도산토스도 싸움꾼입니다.
자, 스무 살의 그 저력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오!
오! 스프링 엘보!
자, 마넬 캅은 그 압박 중간중간에 큰 카운터를 계속 지금 찔러 넣으려고 하거든요.
아래쪽 한번 건드려줍니다. 그리고 하면
오! 자, 도산토스의 전진 좋습니다.
또 들어갑니다. 도산토스. 자신이 왜 메인 카드에 뽑혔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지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킥 캐치 밀고 들어갑니다. 뒤를 잡습니다.
오, 백으로, 백으로.
자, 뒤로 한번 잡고 버팁니다. 일단
아, 하지만 좋습니다. 어, 여유가 있는 마넬 캅.
자, 밀긴 했습니다만 안쪽으로 취, 아, 추격하지는 않았고요. 바리 그리고 하면 그리고 스프링 엘보 들어갑니다.
네. 오! 자, 주고받습니다.
하면 또 하나 들어왔습니다. 카운터 캅
오! 크게 주고받습니다.
도산토스 그리고 마넬 캅의 일 라운드가 끝납니다.
와. 그래도 되게 팽팽한 대결이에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쫓아갑니다.
네.
양 선수 굉장히 팽팽한 그림인데 쫓아 들어갑니다. 쫓아 들어갑니다.
오! 자, 클린치로 살짝 붙은 다음에 돌아 나오는 캅.
이거 뭐 데뷔 준비를 하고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 그 notice가 얼마 되지 않았던 선수인데 대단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까지 도산토스
네. 오! 라이트 맞췄습니다. 도산토스.
아래쪽 낮게
오, 카프 킥 좋고요, 마넬 캅.
마넬 캅 침착하게 돌려주고 있습니다. 마넬 캅. 자, 하지만 돌려 나오면서 도산토스 천천히 상대편의 리듬에 맞춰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좋네요.
오! 잽 치고 빠지는 마넬 캅. 그렇죠. 마넬 캅은 사실은 본인의 뜨거운 마음에 살짝 소화기를 뿌리면 본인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지금 그대로 불을 놨더니 어패기에 상당히 놀랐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돌아 나오면서 같이 교환.
아, 파워펀치, 파워 카운터의 비중을 좀 줄이고 일단 톡톡 맞추는 잽을 그리고 많이 넣고 펀치의 힘 좀 뺍니다.
네.
욕심 줄였죠, 지금 마넬 캅.
그리고 또 왼손!
그렇죠.
걸립니다.
좋습니다.
휘청거리는 또 한번 들어갑니다. 마넬 캅입니다. 마넬 캅
자, 주먹에 힘 빼고 정확도에 좀 더 신경을 쓰고 있는 캅입니다.
들어가면서 몸쪽
자, 어, 들락날락 예, 예술적입니다. 마넬캅.
그리고 바디 안면 들어갑니다.
바디 맞았습니다. 바디 많이 맞았어요.
안면 들어갑니다. 캅
자, 클린치로 붙는데 안 되고요.
엘보 그리고 안면 좁은 지역에서의 스킬 넘치는 양선수 타격장.
네. 야, 마넬캅 잘하긴 잘하네요.
어, 들어갑니다.
어,
마넬 캅 또 피하면서 밀어붙이면서 가벼운 타격. 자, 다시 한번 중앙으로 나와서 호흡을 가다듬고 있는 두 명의 선수입니다. 도산토스 역시 마찬가지 안면.
오, 연타 좋았습니다. 마넬캅.
자, 몸쪽에서부터 안면자까지 끌어올리는 마넬 캅의 타격 컨비네이션 들어갑니다.
아, 좋고요.
남은 시간 십 초. 두 번째 라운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하, 요,
서로 가드를 내립니다. No guard. 자, 좋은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들어가는 킥펀치.
오, 지금도 하지만 움직이고 있는 마넬캅. 근데 점수론 들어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좋은 펀치를 한번 뻗어봤었던 도산토스입니다. 뒤쪽으로 뻗어나오는 왼손.
어, 빠릅니다.
자, 유효타는 칠십육 대 칠십팔로 팽팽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더 많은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도산토스.
네.
몸쪽 뒤로 빠지고 있는 마넬 캅. 오, 왼손.
오, 좋았습니다.
그런데 반격 또 들어갑니다.
어, 어.
그런데 일단 몸쪽 타격.
자, 카운터를 맞춰도 밀고 들어가는 도산토스.
이거 랭커끼리의 대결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마넬 캅은 십입니다. 안면 좋습니다.
어,
좋은 어퍼컷. 그리고 들어갑니다.
어, 마넬캅도 맞았습니다.
들어갑니다. 왼손 맞고 들어갑니다.
어, 와, 도산토스 얼굴 대주고 들어갑니다.
도산토스. 자, 캅입니다. 캅은 바깥으로 빠져나갑니다. 도산토스 마넬 캅. 자, 안면 들어갑니다.
어, 어, 좋습니다. 마넬캅 잘 맞췄죠?
자, 자, 안면 컨비네이션을 집어넣고 있는 마넬 캅.
야, 근데 도산토스도 좀비네요.
그리고 뭐 캅도 마찬가지.
네.
천천히 다시 한번 시도합니다. 몸쪽 타격과 함께 들어가고 있는 도산토스. takedown 시도하면서 일단 한번 거리를 좁혀봤습니다. 가드 올립니다. 잽 시작. 그리고 안면 카운터.
어, 야, 하지만 버텨내는 도산토스.
다시 한번 일어납니다. 마넬 캅의 멋진 오른손 카운터. 자, 레벨을 크게 한번 변화한 이후에 마넬 캅입니다. 다시 한번 중앙 지역. 자, 펀치를 받으면서 안쪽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도산토스.
네.
삼 라운드 남은 시간 이 분 십여 초.
자, 계속 카운터 기회 보고 있는 캅이죠.
드리블 이후에 슈팅 컨비네이션 그런 페인트를 일단 엔비에이식으로 보여줬습니다.
네.
지금 그만큼 즐기고 있다는 건데, 근데 숫자가 이렇거든요.
네. 야, 카운터 다시 한번 들어갔고요. 마넬캅 좋습니다.
자, 마넬 캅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도산토스는 계속 추격합니다. 남은 시간 일 분 이십 초.
오, 카운터.
아우, 큰 거.
자, 큰 공간으로 나오고 있는 마넬 캅.
자, 이제 일 분인데요.
쫓아가고 있는 도스산토스, 하지만 직선 공격을 뒤쪽으로 빠져나오고 있는 마넬 캅.
자, 카운터 맞춰도 밀고 들어오는 도스산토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네.
자, 반격하고 있습니다. 도스산토스 꺾이지 않습니다. 안쪽 들어가면서 펀치를 뻗었을 때 옆쪽으로 빠져나오고 있는 마넬 캅. 자, 천천히 운영에 나서고 있습니다. 마넬 캅. 쫓아가고 있는 도스산토스. 펀치!
어, takedown!
Takedown! 경기를 아래쪽으로 끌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마넬 캅.
네. 쐐기 박나요?
거의 박혔습니다. 거의 땅바닥에 도스산토스가 박혀 있습니다.
네.
Pounding과 함께 세 번째 라운드, 그리고 경기가 이렇게 끝납니다.
아,
The judges score the contest thirty twenty-seven, twenty-nine twenty-eight, and twenty-nine twenty-eight for the winner by
음,
일 점 차 두 명에 삼 점 차 한 명.
unanimous decision, Manel
만장일치
네.
Starboy Kape.
마넬 캅의 승리입니다.
야유가 쏟아지고요.
음,
자, 이제 드디어 훈훈해졌습니다.
Tenho o maior respeito por ti, sim?
음,
Obrigado. Obrigado você. Tu não és número dez, não és número nove, não é nada. Tu é, números é só, é só número. Ranking é só número.
코미어를 중간에 두고
Tenho o maior respeito.
음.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Nunca te uh, subestimei. Sim? Para mim, foste o melhor lutador que eu já lutei aqui no U F C. Foste o melhor de todos que eu já lutei aqui no U F C.
Ladies and gentlemen, I'm here with Manel Kape.
Mas foste o melhor lutador que eu lutei aqui no U F C.
Manel, that was a very tough fight. You said you felt like you could do anything to the kid. Did you expect it to be that tough?
I, uh, actually, I have uh, all the respect for this kid. He's a tough kid. Like him, he's not a kid, he's a man. This kid is a man, have a long, uh, long range, use very well. He accept to fight me. All these motherfuckers that they are boom, all these motherfuckers in the number two, three, four, they not accept to fight me because you were fucking scared. You know? I was supposed to fight Kai Kara. You motherfucker, you are here. You show up.
카이카라 프랑스.
You piece of shit.
자, 니네는 겁쟁이라 나하고 경기 안 받았다고.
You are a piece of shit. This is what you are.
네, 손가락으로 W를 만드는군요.
Hey, hey, listen, listen, guys, listen.
네.
Serious, listen. Hey, I'm gonna fight you next. I'm gonna fight you next. And if you refuse again to fight me or pull out three weeks of the fight, I'm going to your city. I'm going to your academy. I'm gonna spar you there. I'm gonna fucking spar you there. Hey, hey, listen. And no one, no one gonna do anything. You know why? All your teammates is a bunch of faggots.
오유,
아, 자,
Ladies and gentlemen, give it up for Manel Kape.
마이크를 빼버리네요.
만에 뺏었, 뺏었습니다.